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저기 밖으로 보이시나요? 비가 엄청 내립니다. 지금 <laughs> 잠깐 문을 열었는데요. 개천이거든요. 저희 집 앞에 거의 지금 우리 사람들이 걸어서 운동할 수 있는 길까지 지금 물이 거의 다 차오른 것 같고 하루 종일 이렇게 폭우가 떨어집니다. 예, 여기는 제가 난간에 이렇게 했던 아이들인데 이런 아이들 안으로 들이면 나중에 곰팡이균이 또 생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작년 경험에 비추면. 그래서 올해는 그냥 한번 이렇게 놔둬보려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안으로 들여서 곰팡이균 생기거나 또 아이들 아픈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아서 이 아이들은 그대로 여기다 놓고 그냥 한번 여름 지내보려고 합니다. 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예, 여러분 여기는 지금 거실입니다. 거실 중문이고요. 여기에 제 에어컨을 틀어서 좀 이렇게 찬바람이 나가게끔 이렇게 좀 했습니다. 계속 아침부터. 그랬더니 온도가 조금 떨어집니다. 24도고, 보통 이제 지난번도 말씀드렸지만 환경 조건이 맞으면 곰팡이라든가 세균이 아이들 스물스물 이제 약한 다육을 공격한다고 했죠. 그래서 그런 환경을 없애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에어컨을 좀 틀었습니다. 온도를 좀 낮추면 고온이 안 되니까 다습은 할지언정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계속 서큘레이터는 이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저렇게 LED 등을 설치해서 아이들 웃자람 방지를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지금은 조금 비가 좀, 잦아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폭우가 내렸다가 한 10분 정도 괜찮았다가 를 반복을 하는 그런 날입니다. 선풍기 서큘레이터 들어가죠. 밖에 빗소리가 저 비닐을 치죠. 아주 정신이 없는 하루입니다. 계속 이렇게 비가 온다고 하는데 아이들 굉장히 염려가 되지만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런 환경에 적응하도록 또 놔둬야 되고요. 또 하나 반성할 일은 다른 구독자님께서 진짜 살균제를 쳐줬으면 좋았을 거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맞습니다. 제가 미리 2개월에 한 번씩 살충 살균제를 쳐줘야 된다는 그 많은 분들의 그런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고 워낙 건강하죠. 또 봄에는 온도도 기온도 높지 않고 그래서 말을 듣지 않았더니 <laughs> 예, 그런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도테랑이 흙 속에 벌레가 생기고요. 그리고 그거 어제 도테랑이 제가 곰팡이 균이라고 했는데 어느 구독자분께서 가루 깍지라는 게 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다른 분들도 또 그게 깍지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네요. 못했던 경험 또 이번에 제가 또 반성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해야 될 것을 꼭 해야 되는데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기는 이렇게 다육을 힘들게 하는 일이 생기네요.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또 많은 분들이 약을 방제해 준 적이 없으니 괜찮다라고 생각해서 작년에 경험을 하고도 또 올해 그렇게 시행착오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지금 서큘레이터를 돌려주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는데요. 이런 아이스 에이지나 이런 아이들, 비 맞은 아이들을 비 맞히고 안으로 들였을 때 온도가 높으면 분명히 탈이 나더라고요. 근데 그걸 망각을 하고 제가 비 맞은 아이들을 말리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놔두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만져보니까 이 문가드니스 같은 경우도 굉장히 무겁거든요. 그래서 선풍기로 충분하게 좀 말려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쁜데 나중에 이제 이렇게 장마가 끝나고 고온으로 올라가면 이런 아이들이 여지없이 무너지는 경우가 좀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어제 도테랑이 안에서 뭔가 생겨서 그런지 이 아이들도 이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염려가 자꾸 생깁니다. <laughs> 한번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도 보면 이 백봉이거든요. 이 백봉도 비를 굉장히 많이 맞아서 화분이 젖은 상태거든요. 이런 아이도 충분하게 말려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TP도 제가 늦게 한번 비 장마 전에 비를 좀 맞추자 생각해서 좀 맞췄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도 좀 염려가 됩니다. 잠깐 좀 끄고 할까요? 요거를 여기를 끄고 색깔이 이러니까 끄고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아이도 밖에 걸이대에 있던 아이거든요. 오로라거든요. 근데 이 오로라도 비를 좀 맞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충분하게 계속 서큘레이터를 틀어주고 아이가 화분이 좀 마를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데 이제 <laughs> 이런 아이들이 예쁠 때 조심해야 되더라고요. 작년 겨울을 여름을 지나고 보니까요. 그래서 이 아이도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도 이 아이도 레드베리거든요. 이 아이도 지금 굉장히 화분 속이 젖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아이도 조심을 시켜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레드베리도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한참 예쁘고 이 아이도 지금 화분이 젖은 상태라서 좀 무겁거든요. 이때 조심해서 화분을 충분하게 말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예, 요 아이는 영락입니다. 아드레미스쿠스, 또 다른 분들은 뭐 아드레미처스 이렇게 그런 속에 속한다고, 약간 이제, 약간 그 번역의 차이겠죠. 그렇게 속하는 아이의 영락은 지난번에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이렇게 예쁜데, 꽃대는 하월시아 속 아이처럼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요 아드레미스쿠스에 속하는 영락 예쁩니다. 예, 마치 손도끼처럼 생겼죠. 귀엽고 앙증맞은데 이 아이도 비를 맞은 상태거든요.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 아이는. 예, 그리고 아이들이 대부분 좀 퍼졌습니다. 예, 우중에도 장마에도 할 거 다 하는 또 이렇게 셜린이라는 <laughs> 다육도 있습니다, 여러분. 노랗게 꽃이 피네요. 그래서 이 아이도 이렇게 꽃이 피면 진딧물이 여지없이 생긴다고 하니까 꽃을 보고 한번 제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셜린이라는 아이. 예, 크게 봄에도 크게 자라지 못했습니다. 이 아이가. 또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아이요. 그 다음에 예, 아이들이 얼큰이가 많이 됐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보라공주도 지금 퍼플 프린세스라고도 하죠. 이렇게 얼큰이가 되고 꽃댄지 아니면 꽃된 것 같죠. 이렇게 퍼지고요. 여기 샤이가이도 좀 많이 퍼졌습니다. 이 아이도 거리대에서 비를 맞고 여기 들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런 아이들도요. 예, 그리고 여기도 보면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웃자람이 좀 심하죠. 이름이 별로 생각이 안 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크리스마스도 이렇게 펑퍼짐합니다. 퍼져서 아이가 비를 맞았거든요. 이 아이도. 그래서 그런지 펑퍼짐하게 퍼져서 나중에 저 올라붙기를 좀 바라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변이도 생기고 요 꽃이 잘못하면 터질 듯이 아주 빵빵합니다, 지금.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엘렌도 제가 주방 쪽에 거기에 있다가 나온 거거든요. 불을 좀 꺼볼까요, 여러분? 요 엘렌도 지금 화분이 많이 젖은 상태예요. 그래서 서큘레이터 앞에 놔뒀고요. 희성 미인 같은 경우도 지금 화분이 젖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좀 말려야 되는 상황이고, 예, 요 아이도 지금 비엘라 젤리도 제가 지금 계속 선풍기를, 서큘레이터죠. <laughs> 틀어줘서 요 아이도 지금 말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이들 최대한 화분을 좀 말려서 또 도드람과 같은 사태가 벌어지지 않도록 아주 심혈을 많이 기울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화분을 정리하다 보니까요, 하엽이 있는 곳에는 여지없이 까맣게 곰팡이균이 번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엽을 충분하게 떼주고 정리를 해줘야지 거기에 곰팡이가 서식을 안 할 것 같고, 아이들도 건강한 환경에서 여름을 잘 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그리고 지난번에 분갈이 했던 아이도 예, 잘 있습니다. 애니콜이라고 하죠. 예, 그리고 이게 뭐 비치울이 돼도 옷자람이 굉장히 심하죠. 이렇게 토분에 심어놨던 아이들. 예, 오늘 이렇게 다시 불을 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도 다시 켜줄게요. 예, 환경을 최대한 좋게 해주면 곰팡이균은 좀 덜 기승을 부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살균제 뿌려준 지 일주일 지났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쳐줘야 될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 잘 방제를 해줘야 되고 아파트에서도 방제를 잘 해줘야 된다는 교훈을 어제 도태랑이 아프고 나서 얻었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저희 집 베란다 아이들, 여기도 예, 흙길인데 이렇게 <laughs> 예, 컸습니다. 예, 교훈을 얻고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비 굉장히 지금 다시 또 내리기 시작해서 빗소리가 뚝뚝 떨어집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여기도 좀 비가, 여기도 좀 말려주고 있습니다. 이쪽에도.